제가 지금 한 10시간 정도 지금 플레이하고 있거든요, 여러분들. 랭킹 같은 경우는 지금 1등이고 아마 거의 전 서버에서 지금 가장 플레이를 많이 했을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레벨 높을 거예요, 지금. 근데 지금까지 해본 결과는 이게 처음에는 약간 뭐라고 하지? 우리가 알던 모바일 게임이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약간 거부감이 들었는데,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 이 게임이 PC 옛날에 RPG 하는 느낌 있죠? 그 느낌입니다. 이게 빠르게 달릴 수도 없을 뿐더러 이게 뭐 성장 시스템 뭐 도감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 장비 차이가 존나게 심해요. 장비 파밍 차이가. 그래서 정말 게임 잘하는 사람이 템 세팅이랑 좀 빠르게 뛰어가지고 이 높은 곳을 먼저 올라가면은 돈으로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이 있어. 먼저 올라가서 보스 다 따버리고 하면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던 모바일 게임이랑은 좀 다른 시각으로 접근해야 돼. 그 쇼케이스에서 피디님 이야기 했었잖아요, 여러분들. 그 약간 유저들끼리의 거래 이런 걸 좀 활성화한다고. 근데 맞아요, 여러분들. 게임에서 지금 게임 회사가 주로 이 BM은 지금 구독권입니다. 이거 5만원. 다른 패키지가 없어요, 지금. 다른 패키지가 일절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다 사고 저는 한 거의 100만원 썼나요? 이것까지만, 근데 이것까지만 사고 전 다른 거 하느라 이제 좀 썼는데 이런 거 사고 구독권 하면 한 64만원 정도, 이거 깡결제로 해가지고 그 정도 들어가고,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구독권만 끊고 템파밍 천천히 하면서 그냥 팔아가면서 그냥 플레이해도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이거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이게 뭔 게임이냐, 그래픽이 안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장점을 그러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거 기존에 나와있던 모바일 게임이 아닙니다. 이게 엔틱이 뭐예요? 이게 차이예요, 여러분들. 엔티경 보이시죠? 근데 엔티경이 저랑 지금 <laughs> 왜 죽냐 이 형. 엔티경이 저랑 과금 차이가 없어요. 지금 10시간이 됐는데 차이가 어때? 방금 싸워보니까 차이가 엄청나게 심하죠. 이게 10시간 동안 제가 게임을 열심히 해서 그래요. 그만큼 템 파밍 열심히 하고 좀 효율적으로 템 올리고 있는 크론으로 뭐 강화도 하고 좀 효율적으로 했기 때문에. 그래서 과금으로 약간 승부가 갈리는 게임이 아니라 약간 게임을 누가 더 파밍을 잘하냐, 똑똑하게 누가 더 게임을 하냐, 약간 누가 더 똑똑하게 세팅 같은 경우는 옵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옵션을 누가 더 좋은 걸로 많이 넣냐, 약간 이런 거에 좀 갈리는 게임이다. 과금 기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더 돈을 많이 쓰냐, 누가 더 패키지를 많이 사냐, 약간 이 싸움이었는데 게임 초반인지 그런지 몰라도 약간 지금은 약간 조금 더 똑똑하게 게임하는 사람, 약간 뭔 느낌인지 아시죠? 조금 빠르게 파밍하는 사람, 좀 좋은 사냥터 찾아갖고 돌리는 사람 해서 템 파밍 열심히 해서 강화 때리고 그냥 그런 것 같아. 방금 엔티경 같은 경우 과금 100만원 넘게 했어요. 저도 한 100만원 했을 건데, 근데 캐릭터가 어때? 나보다 2배 약해 방금 보니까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그래서 로한2를 즐겨보실 분들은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. 기존 모바일 게임이랑 완전 다르다. 그 뭐 뽑기를 뭐 왕창 해가지고 뭐 왕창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약간 템에 따라 갈린다. 템 파밍을 무엇을 하냐에 따라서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 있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 듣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뭔 느낌인지 아시죠?